이차전지 사 대 배터리에 들어가는 뭐 양극재, 전해액, 분리막, 음극재 이쪽은 어렵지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종은 자원 관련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원. 광물 쪽에 가장 관심을 가져야 될 업종은 역시 포스코홀딩스입니다. 리튬 가격이 서서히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내년부터 중국 아이알에이 그게 시행이 되고 뭐 포스코홀딩스 주가가 어렵더라도 없으신 분들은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 물타기 하신 분들은 뭐 사십만 원 이하 그 이하에서는 조금씩 매수를 한다 생각을 하시고요.
대표님, 올해 주도주가 될 이차전지주는 무엇으로 보시나요?
네, 올해는 사실 이차전지 사 대 뭐 배터리에 들어가는 뭐 양극재, 전해액, 분리막, 음극재 이쪽은 어렵지만 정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종은 하나가 있습니다. 특히 보게 되면 그쪽은 자원 관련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원. 자원 관련주들은 아무래도 리튬 가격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리튬 가격 영향을 많이 받는데 일단 리튬 가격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리튬 가격 그래프를 보면 사실 리튬 가격이 정말 <laughs> 하락이 정말 크게 하락을 했다가 작년 연말에 하락을 멈추고 그리고 이제 점진적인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리튬 가격 반등은 리튬 가격만 반등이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 달러가 앞으로 점진적인 약세로 갈 수 있는데 원재료라든가 상품은 달러로 거래가 되기 때문에 지금 달러 강세에서 달러가 약세로 간다면 이런 자원 관련주 이런 쪽은 자원 리튬뿐만 아니고 구리, 그 다음 더블유티아이 등 상승이 나올 수 있거든요. 상대적으로 거래하는 달러 가격이 약화가 되면 현물 가격은 상승을 하듯이, 그래서 뭐 사실 올해 달러가 좀 강하게 약세로 갈 줄 알았는데 약간 늦춰진 측면이 있지만 결국은 달러가 약세로 가면서 리튬 가격은 상승이 나올 거고요. 요런 측면에서 보면 리튬 관련주 관심을 가질 수 있고, 또 이 광물 쪽에서는 아이알에이 법안으로 보면 큰 호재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올해. 어떤 호재가 있냐고 보면 지금 배터리에 들어가는 앞에 사 대 부품 같은 경우는 올해부터 북미에서 생산하거나 조립됐던 이런 쪽, 이런 쪽에 대야지만 보조금을 받을 수 있었고요. 광물은 일 년 늦게 시작이 됩니다. 이 제도가. 그래서 광물 같은 경우는 내년입니다. 내년. 내년 일월 일일부터 뭐 미국 또는 미국 에프티에이 국가에서 채취된 광물 사용을 해야지만 보조금을 받습니다. 이런 쪽으로 본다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중국 광물 넣어 들어오지 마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시작되기 전에 그러면 연말로 가면 갈수록 광물 쪽이 관심을 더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도적으로 미국 뭐 아이알에이 법안 제도적으로 보더라도 내년 기회가 있으니까 올해 광물 쪽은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그러면 광물 쪽에 가장 관심을 가져야 될 업종은 역시 포스코홀딩스입니다. 포스코홀딩스도 때마침 여기에 맞춰서 사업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지금 광석 리튬 같은 경우는 작년 말에 준공이 됐고, 그래서 지금 수율 관리를 해서 올해부터 생산이 시작이 되고요. 그리고 아르헨티나 뭐 염수 리튬 같은 경우도 올해 뭐 상반기에 공장이 준공이 될 걸로 봅니다. 그러면 본격적인 이제 포스코 홀딩스가 본격적인 리튬 사업이 시작되는 올해가 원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년에 때맞춰서 리튬 가격이 서서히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뭐 내년부터 중국 리튬 들어오지마 아이알에이 뭐 혜택을 받으려면 그게 시행이 되고, 그러면 지금 뭐 포스코홀딩스 주가가 어렵더라도 뭐 관심을 가져야 되고, 없으신 분들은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 물타기 하신 분들은 뭐 사십만 원 이하 좀 많이 밀렸지만 그 이하에서는 조금씩 매수를 한다 생각을 하시고요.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다른 이차전지 같은 경우, 소재 같은 경우는 연말로 가서 여러 가지 확인하면서 매수하자고 했지만, 뭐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조정치마다 관심을 가져도 되는 시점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광물 쪽은 내년 호재가 있고 리튬 가격 상승 수혜를 겹치니까 올해부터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본다면 뭐 배터리 중에서는 뭐가 있냐면 뭐 원통형 배터리가 있습니다. 원통형 배터리. 원통형 배터리 같은 경우는 사실 컨트에서 보면 기존에는 사실 안 만들다가 우리나라 쪽에서 보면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연말에 뭐 안 만들었는 게 아니고 연말에 테슬라에 본격적인 생산이 됩니다. 테슬라 납품을 위한 생산이 되고, 그 다음에 애리조나의 원통형 자체 원통형만 배터리만 지금 공장을 짓고 있고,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도 내년 초에 사실 뭐 양산 계획이 돼 있고, 그렇다면 항상 주가라는 게 이런 뭔가가 호재가 있을 때, 항상 말하지만 호재가 있을 때 주가는 먼저 상승을 하니까 연말 돼서 뭐 테슬라에 들어가는 원통형 뭐 배터리 생산한다 뉴스가 막 대버가 됐을 때 보면 관련주들은 벌써 높게 상승돼 있을 확률도 높고요. 물론 지금도 상승을 했지만 더 상승이 돼 있고 그때는 정말 위험할 수가 있고요. 하지만 지금은 상승 초입이고 아직 상승하지 않은 뭐 관련주들이 있고요. 또 원통형 배터리 같은 경우들은 이제 공장을 지금 애리조나 원통형 배터리 공장 착공을 하고 짓듯이 관련주에 대해서도 우리가 뭐 관심 있게 봐야 되고요. 지금 각형 파우치형 원통형 배터리 그래프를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보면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각형은 계속해서 줄고 있고 파우치형은 유지가 되고 있고 각형이 준 만큼 원통형 배터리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실 원통형 배터리 같은 경우는 어떤 장점이 있냐고 하면 대량 생산이 쉬워요. 규격화가 돼 있기 때문에 대량 생산이 쉽고 대량 생산이 된다는 것은 가격이 낮다는 거예요. 가격이 낮다. 그러면 이 두 가지가 뭘 하고 맞아떨어지냐고 하면 내년부터 전기차가 본격 대중화가 되죠. 대중화가 될 때는 값싼 배터리가 유리해지는 측면이 있고요. 그래서 요것도 보면 내년에 본격적인 미국 시장이나 또 가격 인하 경쟁 쪽에서 봤을 때 원통형 배터리가 앞으로 증가가 해줄 수 있다. 대신 단점은 있는데 사실 가격이 싼 만큼 뭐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니고요. 단점은 아무래도 좀 뭐라 그럴까요? 원통형끼리 사각형, 각형은 탁탁탁탁 싸면 자동차라는 게 한정된 공간에 많이 여야 되잖아요, 기능적으로. 그러면 배터리를 탁탁 싸면 되는데 원통형은 원통형끼리 싸면 중간에 뭐 죽은 공간이라고 부르죠. 데드 스페이스가 생기는 그런 문제점도 있고 무게도 조금 더 나가는 문제점도 있는데 지금은 시간이 지나면 기술적인 것들은 많이 보완이 되니까요. 그런 것들은 또 보완이 돼 갈 걸로 보고 결국은 대중화로 가고 치열한 경쟁 속에서는 가격이 우선시 될 한동안은 가기 때문에 나머지는 뭐 고급화는 프리미엄 전기차로 올라갈 수가 있고 대중화에서는 원통형 배터리가 장악을 해갈 수 있다. 따라서 원통형 배터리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 관심을 가지면 여러분들이 또 어떤 종목에 관심을 가질까 궁금해 하잖아요. 그래서 그 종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실 티씨씨 스틸 같은 경우가 가장 대표적인 뭐 수혜주로 볼 수 있는데 너무 많이 상승을 했어요. 거기에다가 이천이십삼 년 실적이 이천이십이 년 실적보다 한 칠십사 퍼센트 정도 실적이 또 확 줄었어요. 주가는 확 올라갔는데 실적은 감소가 돼 있기 때문에 사실은 뭐 호재가 많이 있지만 주가라는 게 또 펀더멘탈도 중요하니까 기다릴 측면이 조금 필요하고요. 그래서 티씨씨 스틸 외에 그 외에 관심 종목 또 펀더멘탈이라든가 또 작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실적이 적게 줄었던 업체들 보면 동원 시스템즈, 그 다음 필에너지, 상신 이디피 요런 쪽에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또 뭐 필에너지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했는지가 얼마 안 돼 있고 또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분 또 투자를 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뭐 또 관심 있게 여겨볼 수 있는 종목이다. 요렇게 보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올해는 여러분 뭐 이차전지 쪽에서 본다면 일단 광물 쪽, 광물 쪽에 관심을 가지시고 그 다음 원통형 배터리 관심을 가지시고 원통형 배터리 중에 많이 크게 상승을 했지만 아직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종목 뭐 동원시스템즈나 필에너지, 상신이디피 요런 쪽, 특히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분 투자됐는 필에너지에 또 눈여겨 보시기 바랍니다.
대표님께서는 공시 분석을 통한 중소형주 발굴이 최고라고 알고 있는데 소개해 주실 만한 사례가 있으신가요?
네, 사실 공시분석, 공시분석하면 사실 어려워할 겁니다. 그렇지만 먼저 공시를 왜 알아야 되냐고 생각을 하면 공시라는 제도 알게 되면 반드시 여러분들이 공시를 알아야 됩니다. 제도가 나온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어떠한 기업의 주가에 정말 중요한 영향이 미치는데 이걸 신문에 낼 수도 없고 티비에 방송할 수도 없으니까 누구나 공평하게 이 정보를 받아들인다. 그러면 가장 공평한 게 이 공시, 전자공시 시스템에 올리고부터는 다 공시가 전파가 됐다고 보고 그때부터는 마음대로 알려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빠른 정보는 이 공시 시스템에 나오는 겁니다. 또 어떠어떠한 경우는 공시를 하라고 돼 있습니다. 어떠한 어떠한 경우는 주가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경우지요. 특히 지분이 변한다든가 또는 자본금이 변한다든가 이런 경우는 반드시 공시를 하게 되고, 물론 주가에도 큰 영향이 미치기 때문에 어렵더라도 공시에 대해서는 뭐 공부를 한다 생각을 하시고요. 간단한 얘기로 설명을 드리면 뭐 사례들로 보면 이렇게 볼게요. 어떤 기업이 이제 아버지가 열심히 기업을 키웠는데 이제 아들한테 물려줘야 될 때가 왔어요. 그러면 이제 주가가 만 원에 한 백만 주 증여를 한다 가정을 할게요. 결국은 정, 만 원에 백만 주 증여하면 여러분 백억입니다. 백억. 백억에 대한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엄청난 세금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오천 원일 때 증여를 하면 어떻게 되죠? 오십억에 대한 세금만 내면 되고, 주가가 천 원일 때 증여를 하게 되면 십억에 대한 세금만 내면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최대 주주 아버지가 아들 할 때 증여를 하는 시점 언제로 잡을까요? 주가가 가장 살 때 증여를 하려고 하지요. 그래서 이런 증여라는 공시가 떴다. 그러면 그때는 아, 최대 주주가 주가가 가장 낮다고 보구나, 같이 매수를 해놓으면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많고요. 증여라는 게 사실 이런 공시는 오늘 사서 내일 수익 내는 게 아니고 같이 묻어놓으면 크게 가는 경우. 그래서 이런 어떤 증여라고 공시에 딱 찍혀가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 코스닥이라든가 우리나라 상장 기업들이 증여를 해야 되는 시점으로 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증여에 대한 공시, 또는 다르게 보면 회사 최대 주주가 회사를 막 주식을 사요. 왜 살까요? 자기 회사 주식이 많이 낮고 저평가됐다고 보고 있으니까 주식을 사겠지요. 그것도 십만 주, 이십만 주 많이 산다. 이런 종목 많이 사면 반드시 최대 주주가 주식을 샀다는 것은 지분이 변했죠. 이렇게 지분이 변하면 우리나라는 반드시 공시를 하게 됩니다. 오 퍼센트 룰에 따라서 최대 주주가 사고 난 뒤에 오 영업일 안에 공시를 하게 되죠. 그러면 최대 주주가 이렇게 매집을 했던 종목, 같은 최대 주주 단가, 뭐 공시가 얼마나 잘 돼 있냐고 하면 최대 주주가 십만 주 평균 단가 얼마에 샀다까지도 공시가 됩니다. 그러면 최대주가 샀는 그 단가 주위에 가격이 비슷하면 사면 되잖아요, 여러분. 공시가 어렵지 않죠. 여기에다가 또 다른 사례를 보면 어떤 기업이 수주가 막 들어오고 있어요. 그거 어떻게 할까요? 수주 일어날 때마다 공시를 하게 됩니다. 어느 기업에 얼마만한 계약 기간이 얼마고 매출 계약 금액이 얼마인지 다 공시가 나옵니다. 이렇게 보면 공시만 살피더라도 영업이 잘 되고 있는지 미리 알 수가 있고요. 또 팁을 하나 드리면 현대차나 기아차 같은 경우는 여러분 매월 일 일 날 되면 자동차 얼마나 팔았는지, 작년도보다 많이 팔았는지 적게 팔았는지 판매량 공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차 매월 일 일, 오월 일 일 날 오월, 사월 달에 많이 팔았느냐 적게 팔았느냐 보고 많이 팔으면 사월, 오월, 유월 자동차 많이 팔았다. 그러면 실적이 좋게 나오고 자동차 부품주 실적이 좋아지겠지요. 부품주 관심 가져야 되듯이 여러분들이 조금만 공시에 관심을 가지시면 다양한 정보들이 알 수가 있으니까요. 공시에 공부하시고, 사실 이런 공시 공부하는 데가 어렵지요. 그렇지만 <laughs> 저 이희근 경제티비에 오시면 제가 다양한 공시 사례 기법들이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사임당 구독자분들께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나요?
지금 시장이 사실 막 악재가 쏟아지고 있죠. 뭐 중동 전쟁도 있고 고환율도 있고 뭐 금투세도 있다. 하지만 저 밑바닥에서는 대세 상승이라는 큰 지지 라인이 있습니다. 따라서 올해는 다양한 악재에 따라서 시장이 아주 점진적인 상승이 나올 겁니다. 따라서 전고점이 넘어가면 비중을 조금 줄이시고 또 밀리면 매수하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해만 잘 견디시면 내년부터 큰 상승이 있으시니까요. 여러분 올해 잘 견디시고 내년부터 큰 대세 상승해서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